홍상현 시작에 음정이 좀 안 맞았다. 좀 열받는 피드백이 왔네.
형은 이번에 데뷔를 목표로 나온 거예요.
그치? 그 연습 그만두고 그때 나 진짜 아이돌 그냥 하기 싫어서 솔로 했다가 진짜 편하긴 편했거든.
네. 네.
나도 이게 계속 이걸 하다 보니까 나도 몰랐던 이런 미련이 있더라고. 생각보다 너무 힘든 거야. 혼자 있는 게. 난 여기서 데뷔해가지고 그거를 같이 이뤄나갈 친구들을 찾고 싶어서 나온 거긴 해. 오히려 너가 이거를 저도 사실 인터까지 갔다가 실패를 해본 경험이 있고 상현이한테는 좋은 motivation으로 삼아서 더 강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냥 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보여줄 거예요.
이번에 진짜 한번 터뜨리자. 터뜨려야지. 터뜨려보자. Let's go.
리오 형. 어? 여기 아까 크가 안 나오고 크를 하려 하면 음정이 안 지켜가지고
이 호흡을 좀 더 넣어서 빛이 난 내.
어울리는 사람이 되도록.
Nice.
You 뭘 보니 내가 좀 섹스 반했니? 월화수목금토일 미모가 시치를 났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났네.
다 아름답네. So 감사해 every day. 3, 2, Queen Card. I'm hot. 이 분위기 so hot. Spotlight 날 봐. I'm star star star. Twerking on her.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예뻐 예뻐져 거울 속 나. I don't need that. 그래 내가 봐도 나.
Wow. Wow.
Star, star, star. Queen card. 날 봐. I'm twerking. I'm a queen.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I'm a queen. Hey, I am a queen card. You wanna be a queen Hey you, 뭘 보니? 내가 좀 섹스 반했니? 목금토일 미모가 싫지를 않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나.
감사해 every 내가 봐. 3, 2, Queen card, I'm hot. 이 분위기 so hot. Spotlight 날 봐. I'm star, star, star. I'm twerking on her. I'm a queen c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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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with your phone. 자꾸 예뻐져 거울 속 나. 태어난 걸 I don't need that. 그래 내가 봐도 나. 이 분위기 so hot. Queen card 날 봐. I'm twerking on the runway. I'm a queen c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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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I am a queen card. You wanna be a queen card.
게임 못 참지. 같이 한번 게임을 시작해 볼까요?
네.
두 개 한 번에 이긴 사람이 고르기.
오케이. 뭐예요?
뭐 하고 싶어?
제 곤충이요.
어? 무슨 소리야?
곤충 포함. 네.
동의가 안 된 것 같은데.
사물이 베스트라 봐.
사물.
그럼 사물 하자.
사물.
이게 사무.
3, 2, 1, 파이팅!
가자! 야, 근데 너가 먼저 하는 게 맞을까?
3월이죠, 3월. 오케이. 아. 그냥 하지 말고 옆으로 옮겨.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뭐야 이게? 아, 아니야. 아, 땡해, 땡해. 아니, 모르겠어, 땡해. 넘겨, 넘겨.
제발. 좀 더 쉬워. 생각보다 쉬워.
콘센트?
생각보다 쉬워. 생각보다 쉬워.
아, 바구니, 바구니?
아니, 야!
Wow! Let's go.
야, 이거 김시환 캐리가 맞다. 아니, 이거 잘했어. 잘했어.
근데 이거 뭐야?
아니, 책가방을 그려야지. 무슨 이 비닐봉다리
아니, 얘, 아니 그림을 이상하게 그려.
잘했어, 잘했어. 아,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 가방은 좀 잘한다.
아니.
야, 피자 뽑아, 제발. 아, 제발 피자 뽑아.
간식. 간식.
근데 이건 뭐야?
하나만 줘. 이렇게 됐는데요.
Where our eyes are never closing, hearts are never broken, time's forever frozen still. So you can keep me inside the pocket of your ripped jeans.